안녕하세요. 아, 저는 어, 향토 음식 학교에서 어, 장류 교육을 하고 있고요. 어, 향토 음식 연구회를 맡아서 에, 화순의 향토 음식을 발굴을 하고 지역에서 나는 에, 농산물을 이용해서 에, 개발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과 같이 잊혀져가는 전통 음식인 집장을 예, 화순군의 생활개선 회원들과 예, 만들게 되어서 정말 반갑고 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예, 이 집, 여러분들에게 예, 밀키트가 나, 나가기 때문에 예, 재료는 설명으로 붙이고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이 보리쌀로 이렇게 띄운 삼십 분, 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담갔다가 예, 방앗간에서, 어, 갈아서 이렇게 예, 하루 삼 일간을 거치는데요. 빠다가 예, 하루는 그냥 예, 식-, 식힌 다음에 이거를 이십삼 도 내지 이십육 도에서 한 사십 시간 정도 이거 삭힌 보리쌀입니다. 이렇게 이, 이거 주 재료가 보리쌀인데요. 이런 식으로 잘 익어가 맛있게 떼야 집장에는 제 맛을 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다음에 담아 보시면은 또, 에, 열-, 저한테 또 연락 주시면은 또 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큰 그릇에 담으시고요. 예, 이거 섞는 과정도 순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엿을 넣거나 그래버리면은 이것이 뭉쳐서 잘 안 벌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메주가리를 먼저 넣으세요. 이거 메주가리도 메주 띄실 때 예, 예전에는 칠월 달에 콩하고 밀, 밀하고 띄웠는데요. 요즘에는 또 기온 차이가 나고 습이 많아서 오, 유월에 띄우면은 예, 청명한 날씨에 햇볕도 좋고 예, 메주가리 띄우는데 적정한 온도가 되고 좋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고춧가루를 섞는데요. 우리 여기가 좀 되다 싶으면은 소주나 장을 먼저 넣으셔도 됩니다.
지금 되죠? 돼도 조금 있으면 이게, 이게 삭게 되면 약간 물러지니까 좀 되다 하게 담으십시오. 조금 되다 싶으면은 이거, 이것은 장입니다. 집장이에요. 집에서 장입니다. 이거, 이거 집장도 한 육십, 칠십 년 아마 된 장일 거예요. 항상 밑간장에서 우리 어머니부터 내려온 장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소주도 좀, 이 소주는 나중에 넣으셔도 되는데 이게 되다 하면은 이 먼저 넣으셔도 됩니다. 약간 되죠? 되다 하시면은 예, 넣겠습니다. 소주예요. 이렇게 섞으신 다음에 이렇게 예, 혼합이 잘 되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다가 예, 물엿을 넣습니다. 물엿은 이, 이 재료를 삭히는데도 영향을 주지만요, 윤기도 주고요, 삭히는데 예, 장점이 주거든요. 윤기가 나죠. 이제 농도가 이렇게 맞아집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조청은 맛을 내줘요. 윤기나 그런 거는 별로 나지 않는데 맛을 내줍니다. 예, 적당하게 이렇게 농도가 맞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고추잎은 우리가 농사짓고 가을 되어 서리가 내리면은 버리게 되죠. 이 버리는 거를 이렇게 소금에다가 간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소금도 우리가 씻어서 소금 이렇게 쳐놓지 마시고 소금물을 끓이세요. 소금물을 끓이셔가지고 예, 소금물을 달이다시피 끓이시는 게 더 좋습니다. 팔팔 끓여서 이거 식은 바구니에 받친 저기다 이거 그릇에 담고 뜨거운 물로 박 그렇게 해서 데치세요. 그렇게 부어 놓으시면 하루 저녁을 그냥 이십사 시간 놔두셨다가 예, 그 물이 탑탑해지고 그러거든요. 그래도 그거를 버리지 마시고 그 물만 쭉 따라서 한 번 더 끓이세요. 끓인 다음에 그번 이제 이번에는 끓여서 식혀서 붓습니다. 두 번째는 이거 시, 그렇게 하면은 이 고추가 예, 아삭아삭 하면서도 색깔이 예, 같이 노랗게 이렇게 예, 됩니다. 그, 그리고 이제 더 맛있게 드시려면은 아예 그 물을 다 딱 건져서 한, 한 달 정도 놔두시고 싹 버리시고 거기다가 집, 집간장하고 소금을 좀 해서 끓여 놔두시면 다용도로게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소금 이렇게 이런 이렇게 에, 절여 놓으시면은 다양하게 쓰입니다. 이거 집장에는 이거 고추가 맛있어요. 지금은 많이 들어간 것 같지만 이거 삭, 삭게 되면은 이렇게 그다지 많지가 않습니다. 에, 이거는 에, 여러분들 그 동치미 드시고 썰세기 전에 쉬지 않, 쉬어버리기 전에 해서 말리세요. 말려 놓으시면은 다양하게 또, 어, 무쳐도 먹을 수 있지만 이렇게 집장 다는 데는 이거 제맛을 냅니다. 그래서 이것도 넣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하얀 것이 있는데요. 이거는 무를 삶아, 무를 그냥 썰어서 말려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같이 섞어서 이렇게 담으시면 되고요. 아, 이거는 가지입니다. 가지. 가지도 말려 놓으셨다가, 예, 말리실 때도 소금 살짝 치셔가지고 말리셨다가 이렇게 불려서 이렇게 쓰시면 좋아요. 아, 이거는 예, 도라지입니다. 도라지. 그리고, 어, 이번에 또 갑자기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조금 약간 모자라길래 이 하얀 거는 더덕이에요. 도라지는 한 일 년 정도를, 어, 이렇게 발효를 시켜야 되거든요. 독하고. 그래서 근데 이번에는 이제 좀 저기 해서 이거 더덕으로 대신했습니다. 더덕은 그냥 해도 되거든요. 설탕에다 절였다가 이거 한 겁니다. 이거는 또 장아찌도 넣을 수 있어요. 계절에 따라서 이렇게 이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장아찌 이렇게, 에, 마늘 쫑이 날 때는 항상 저장에 이렇게 절였다가 아까 소금 그 뭐예요? 고추같이 그런 식으로 뜨거운 물로 확 부숴서 이렇게 했다 하면은 에, 똑같은 방식으로 아삭한 맛이 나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예, 소금은 예, 여러분 입맛에 따라서 예, 제가 예, 드리는 것에 예, 한 삼십 그램 정도 드리는데요. 이거 드셔보시고 예, 간은 짜게 드시는 분도 계시고, 근데 이, 이런 이렇게 오래 먹을 수 있는 거는 좀 짜다 해야 오래 둬도 맛이 납니다. 어, 변질도 안 되고요. 이렇게 농도도 맞고, 아까 이렇게 고추같이 고추잎이 많은 것 같지만 이게 많지 않죠? 색깔도 먹음직스럽고요. 이런 식으로 혼합하셔가지고, 어, 드십시오. 지금 여러분들한테 한 오백 그램 정도 말씀하셨는데 제가 한 일 킬로그램 정도, 어, 넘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금은 제일 나중에 예, 이렇게 봐가시면서, 어, 넣으십시오. 이거 담으셨다가 바로 냉장고에 넣지 마시고, 요즘에는 시원하니까 아, 이 그늘 텅 빈 곳에 그늘에 두시고 이렇게 산소 공급해 주세요. 이렇게 한 번씩 젖어 주시면 됩니다. 볼 때마다 하루에 그냥 이런 그냥 먼저 온기에 담지 마시고 이렇게 넓은 데 놔두시고 뚜껑 있는 놔두시고 이렇게 저어서, 어, 발효를 한 오 일간 정도 식-, 삭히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냉장 보관하시고, 어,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이렇게 키, 밀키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담아 봤는데요. 또 다른 동영상을 드릴 테니까 재료 손질하는 것부터 그것도 여러분에게, 예, 드릴 밀키트를 이용해서 오늘 집장을 담아 보았는데요. 음, 맛있겠죠? 예, 여러분들이 예, 단 것을 좋아하시거나 그러시면은 집에 있는 엿을 좀 첨가하셔도 됩니다. 예, 요즘에 건강 생각해서 뭐 단 것을 많이 안 드시는데 조금 더 넣으셔도 어, 윤기도 나고 더 좋습니다. 그냥 드셔도 좋고요. 예, 여러분들이 엿을 이렇게 여기 혼합하실 때 지금 비닐에 담아 있는 그릇인데 이거를 예, 따뜻한 물에 담그셨다가 이렇게 뜯어서 하시면 더 빨리 내려갈 겁니다. 그리고 담으시다가 이렇게 의문난 점이나 예, 그런 일 있으시면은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 예, 항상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아, 여러분, 예, 잊혀져가는 전통 음식 우리 예, 생활 개선 회원 여러분들과 같이 예, 잊지 말고 가끔 한 번씩이라도 어, 담아 드렸으면 바람입니다. 아, 수고 많으시겠습니다. 아, 담아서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